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경에 나타난 귀신들의 종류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회적 인간은 사회와 교통하는 속에서 존재합니다. 그 때문에 외부 세계와의 교통이 끊어지면 그것을 죽음이라고 합니다. 살아있는 인간이라면 마땅히 다른 사람이나 외부의 사물과 서로 교통하게 마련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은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은 영적 세계와 끊임없이 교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세계는 하나님의 성령을 비롯한 수많은 천사들의 세력과 원수 마귀와 그에 따르는 공중의 권세 잡은 악령들과 세상에 두루 행하는 귀신들의 세력, 이 두 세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이 두 영적 세력의 영향을 받으면서 성령과 교통하든지 혹은 악령과 교통하든지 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거듭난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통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간에 악령과 교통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악령이란 없다, 그것은 인간의 상상 속에 존재하는 하나의 악한 힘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악한 영들과 귀신들이 인격체와 같이 실제로 활동하고 있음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비록 그 모습이 육안으로 보이지 않고 그 음성이 육의 귀에 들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귀신들은 분명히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귀신들에 대해서 현명하게 대처하려면 귀신들에게는 어떠한 종류가 있고 그 귀신들이 인간에게 어떤 일을 행하는지 잘 알아야 합니다. 이러므로 저는 오늘 성경에 나타난 귀신들에 대해 말씀드림으로 여러분이 영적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는 더러운 귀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더러운 귀신에 잡히면 아무리 주위에서 교육하고 타일러도 건전한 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하루 종일 시궁창 같은 생각이 가득 차 음란과 방탕의 생활로 빠져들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럴 땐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몰아쳐야만 음란 방탕, 도덕적 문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오 절 이하에서 빌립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더러운 귀신을 항상 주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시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실 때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 제자들은 일대 소란을 피웠습니다. 그러자 잠이 드시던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파도야 잠잠하라, 바람아 잠잠하라고 권세 있게 명하시니 무서운 힘을 자랑하던 풍랑은 일시에 잠잠해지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도 더러운 귀신이 아무리 무서운 기세로 폭풍우처럼 몰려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라고 권세 있게 명하면 더러운 귀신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서, 남편에서, 자녀에서 쫓겨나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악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신은 고통과 반역과 질투와 비난과 참수를 일으켜 인간을 번뇌케 합니다. 오늘날 고부간에, 형제간에, 부부간에, 부모와 자식간에, 이웃간에 서로 물고 찐 것은 이 악신이 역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악신에 잡혀 있으면 아무리 호의호식한다더라도 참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열을 가져오고 번뇌케 하는 이 악신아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라고 담대히 명하면 악신은 우리 곁에서 물러가고야 마는 것입니다. 셋째로 역대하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거짓말하는 귀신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거짓말하는 귀신은 이스라엘 왕이 전쟁의 출전 여부를 물으려고 모은 사백여 선지자에게 거짓말을 하게 했습니다. 오직 미가야 선지자 한 사람만이 다른 사백여 선지자의 말이 거짓말인 것을 간파하고 이스라엘 왕에게 전쟁에 나가면 죽을 것이라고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거짓말하는 귀신에 사로잡혀 예언한 다른 선지자의 말을 듣고 전쟁에 나간 이스라엘 왕 아합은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거짓말하는 귀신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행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귀신에 사로잡혀 자신도 파괴당하고 이웃도 파괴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 거짓말하는 귀신을 예수님 이름으로 쫓아내어야만 합니다. 넷째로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미혹케 하는 귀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세지 말은 만난 오늘 특히 이 미혹케 하는 귀신이 더욱 횡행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어린 양이다라고 하며 귀신의 가르침을 쫓아 순진한 성도를 미혹하는 일이 허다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혹케 하는 귀신을 예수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오직 진리의 말씀 위에 바로 서야 합니다. 우리의 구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좀 신령해 보인다고 무조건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재림주다, 내가 어린 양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 미혹케 하는 영을 받아서 하는 말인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 이단의 추종자들은 꼭 크리스찬 가정만 찾아다니며 미혹케 하는 귀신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그저 천사와 대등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도 육체의 죽음과 부활도 부인하고 성령님을 하나님의 영향력 정도로만 이야기합니다. 우린 이러한 미혹케 하는 귀신의 가르침을 예수님 이름으로 단호히 물리쳐야 합니다. 그래서 미혹케 하는 귀신에 잡히지 말아야 할 것인 것입니다. 다섯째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점치는 귀신이 있습니다. 점치는 귀신에 관해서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이 점치는 귀신의 장난에 미혹되고 있습니다. 입학 문제, 취직 문제, 장래 문제, 결혼 문제, 사업 문제 등을 처리할 때 꼭 점장이를 찾아가 돈을 뿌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간혹 점을 쳐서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귀신의 장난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성령운동을 한다고 하면서 이 점치는 귀신에 잡혀 지절거리고 속살거리며 요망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경계해야 합니다. 경계할 뿐 아니라 점치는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내어야 합니다.
여섯째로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질병의 귀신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질병의 귀신이 얼마나 횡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잘 사는 나라일수록 병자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환경이 풍요로우니까 쾌락을 누리고 죄를 더 많이 짓게 되고 이 죄 지은 것을 올무삼아 질병의 귀신이 더 물고 찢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바라면 더 이상 질병의 귀신이 우리를 괴롭힐 근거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이 질병의 귀신은 떠나가고 우리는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성경에는 여러 귀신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들의 목적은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입니다. 이 귀신들은 때로는 더러운 귀신으로 또는 악신으로 거짓말하는 귀신으로 미혹케 하는 귀신으로 점치는 귀신으로 질병을 일으키는 귀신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마귀와 그를 따르는 귀신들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원수 마귀가 갈릴리 바다의 풍파처럼 큰 능력으로 다가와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풍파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함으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귀신들을 다 멸하여 주시고 개인 가정에서 귀신에서 노연함 받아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넘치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